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아빠 게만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니티 강좌 영상입니다. 초보 대상이긴 한데요. 집에 유니티 책 한 권 정도는 있다. 뭐 다 보진 못했어도 그래서 적어도 유니티 설치를 해서 뭐 어떻게 돌아가는 것까지는 해봤다. 이 정도는 돼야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사실 유니티 책 한 권 봐도 사실 정말 내가 출시할 수 있을 정도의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 좀 막막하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실무에서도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코드들로 무장한 강의입니다. 사실 다른 유니티 괜찮은 유튜버 강의들이 많아요. 하지만 차별성이 있다면 일단 저는 얼굴을 까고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안 까도 되는데 처음에 까기 시작해서 처음 게임 시작하면 뭐가 나와야 되죠? 자신의 회사 혹은 팀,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어떤 로고를 띄우죠. 스플래시이미지, 그쵸? 이것부터 해볼게요. 그래서 해상도 설정하고 그리고 간단한 UI 애니메이션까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 얼굴 안 보이고 이제 유니티 화면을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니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유니티 허브라는 거예요. 아시죠? 유니티 실행해 보셨으면 여기서 이제 설치를 통해서 유니티를 설치할 수가 있는데, 추가를 하면 이렇게 2020년 버전 이렇게 쭉 버전이 있는데, 보통 유니티는 최신 버전을 쓰지 않아요. 왜? 버그가 너무 많아. 그래서 2019년도 버전 추천드립니다. 2019년도 버전 LTS, Long Term Service인가? 정확히 명칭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계속 관리해주는 건데 2019 작년 버전 쓰는 게 좋아요. 설치돼 있죠, 유니티 버전이. 그래서 혹시 버전별로 관리하고 싶으면 여기서 추가해서 유니티를 설치하면 돼요. 뭐 이렇게 2020년 버전 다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해서 설치하면 되고요. 자, 이제 프로젝트 가서 새로 열어볼게요. 프로젝트를 2D 할게요. 2D. 3D 너무 어려워. 2D부터 할게요. 2D 게임 만들 거고요. New 게임으로 일단 졌죠. 이름을 지어보죠. 예, 기다릴게요. 그리고 저는 맥을 사용하고 있고요. 사실 이게 뭐 씬 화면, 뭐 game view, view라고 하죠. Scene view, game view, 뭐 console view, hierarchy, 프로젝트. 이거에 대한 걸 일단 기본적으로 대충은 알고 계신다고 가정을 할게요. 처음에 할 거는 이제 로고를 띄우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가 해상도를 설정할게요. 보통 이제 16:9 비율의 해상 9대 16이나 16대 9 똑같은 말이죠. 스마트폰 게임을 만들 거잖아요. 보통 해상도가 16:9 핸드폰이 많아요. 물론 더 이상, 그 이상의 비율의 핸드폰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16:9 비율로 할게요. 근데 고정 해상도를 쓰는 게 개발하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080, 1920을 만들어 놨어요. 세로 버전이죠. 뭐 가로로 하신다고 하면 1920 곱하기 1080을 만들면 되고, 해상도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에 누르면 이제 해상도를 만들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 가로로 만들어 볼까요? 1920 그리고 1080. 이건 모바일, 이것도 모바일이니까 모바일. 이름은 아무렇게 줘도 돼요. 여기 또 생겼죠? 그럼 가로 모드, 세로 모드. 해상도를 이렇게 만들어서 테스트 해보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모바일 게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파일에 빌드 세팅이 있어요. 빌드 세팅. 빌드를 세팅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보면은 이게 지금 기본으로 유니티를 실행하면 PC에서 돌아갈 수 있는, 맥에서 돌아갈 수 있는, PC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어떤 프로젝트예요. 우리가 플랫폼을 사실 iOS는 안드로이드로 만들 거잖아요. 특히 안드로이드로 많이 만들죠, 처음에. 그래서 스위치 플랫폼 눌러볼게요. 스위치 플랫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로 빌드할 수 있게끔 환경이 바뀐다는 거예요. 플랫폼이 바뀌는 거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일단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저희가 할 게 해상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로고, 스플래시 이미지를 띄운다 그랬잖아요. 회사의 로고. 근데 기본적으로 로고는 이 유니티에서 심플하게 세팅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볼게요. 지금 안드로이드 스위치가 됐죠. 완료가 됐죠. 닫을게요. 보면은 이제 해상도를 누르면 이게 쭉 안드로이드 폰의 대표 해상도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뭐 804, 80도 있고 이렇게 쭉 볼 수 있죠. 안드로이드 폰에 주로 사용되는 해상도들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로 개발을 한다고 하면 처음에 이렇게 세팅해 놓고 개발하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 스플래시 이미지를 제가 넣어 볼게요. 일단은 여기다 에셋에 에셋 폴더라고 여기에 모든 유니티에 사용하는 에셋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뭐 이미지, 폰트, 뭐 스크립트 다 들어가. 그러니까 뭐 일종의 저장 공간이라 생각하면 되고, 일단 폴더를 만들게요. 여기 에셋 폴더 밑에 어떤 폴더 구성, 파일 구성은 여러분 마음대로 하면 돼요. 편한 대로. 일단은 저는 일단 스프라이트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스프라이트가 뭐죠? 이미지죠, 이미지. 이게 스펠링이 맞나? 스프라이트. 스펠링이 틀려 상관없어. 어차피 뭐 내 맘이니까. 스프리트잖아. Sprite ESG. 그치? 스프라이트 폴더 밑에 일단 로고를 띄울 거니까 로고 이미지를 하나 넣어볼게요. 제가 마련한 로고가 있고, 로고. 똑바로 넣으면 돼. 그래서 주의할 게 있어요. 여기서 로고를 지우거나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이게 이미지를 여기 넣으면은 실제로 유니티 저희가 생성한 폴더에 제가 여기다 만들어 놨거든요. 게임에 지금 new game, asset, sprite 여기 이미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막 바꿔치기 하면 안 돼요. 여기서 바꿔치기 하면 싱크가 깨져서 유니티에서 인식을 못하거나 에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새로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거나 삭제는 요 유니티에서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로고 이 스플래시 이미지를 띄워 볼게요. 다시 유니티의 파일, 빌드 세팅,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 플랫폼을 하면은 여기 플레이어 세팅이 있어요. Player settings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게 야트 일로 가봐요. 플레이어 세팅 있죠? 이게 어디갔어? 여기 있다. 여기 스플래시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스플래시 이미지 로고죠. 근데 기본적으로 보통 이제 유니티의 무료 버전 쓰신다면 유니티 로고가 강제적으로 띄어지죠. 그래서 프리뷰를 한번 볼게요. 프리뷰! 유니티 로고 뜨죠. 이 다음에 우리 로고를 띄울 수가 있어요. 심플하게 볼게요. Logos가 있죠. Logos. 로고들이라는 뜻이에요. 로고들. 하나 더 추가해서 select해서 아까 넣은 로고가 보이죠? 뭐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아니면 뭐 여기서 드래그해도 되는데 일단은 선택했죠.
한번 볼게요. preview를 볼게요. 동시에 뜨기도 하네. 이렇게 동시에 띄울 수도 있고. 아, 이게 draw mode가 유니티 로고 below 밑 below면은 여기에 나의 sprite를 추가했을 때 preview로 보면 같이 동시에 뜨죠. 그럼 큰 사이즈를 조절하긴 해야겠다. 아, 이게 아니라 유니티 로고 띄운 다음에 회사 로고를 띄울래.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순서는 바꿔치기 할 수 있나? 바꿔치기 할 수 있다. 처음에 내 회사 로고 띄우고 유니티 띄울래. 처음에 내 회사 로고 띄우고 유니티 띄울래. 이러면 이렇게 해놓고 preview를 누르면 내 회사 로고 뜨고 그 다음에 유니티가 뜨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customizing이 가능하긴 한데 이 플레이어 세팅에서 로고를 세팅하는 거는 한계가 있다. 아, 이 로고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나와요. 여기서의 로고는 실제로 build 했을 때 나오는 로고입니다. 여기서 플레이어 세팅에서 할 수 있는 로고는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지 않고 직접 이 인트로 로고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삭제해. 유니티 로고는 지울 수가 없어요. 이게 지울 수가 없어. 강제로 띄워야 돼. 이거 지우고 싶으면 이제 구독하거나 결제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PC, 맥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스위치 플랫폼. 이런 식으로 스위치 플랫폼은 언제든지 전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씬 이름을 바꿀게요. 샘플 씬이 뭐야? 샘플 씬. 이거를 intro scene으로 바꿀게요. Intro scene. Intro scene. 그렇게 다시 reload하고 intro scene으로 변경이 됐죠? 그리고 할 게 이제 UI를 추가할 거예요. UI 패널을 추가할게요. 이 UI에 대해 설명을 하려면 좀 긴데 일단 보면은 이해가 가실 거예요. UI에 어떤 object를 생성하던 간에 생성하면 이렇게 캔버스가 생기고 이벤트 시스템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모든 UI는 이 캔버스 밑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벤트 시스템은 이 캔버스 안에 UI들의 어떤 이 이벤트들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생성했죠. 근데 이 캔버스가 좀 너무 커. 봐봐요. 뭐 이렇게 커. 그죠? 엄청 크죠? 이렇게 크잖아. 그래서 캔버스를 누르면 이 inspector 창에 screen space overlay가 있고 이 스크린을 어떻게 이제 보여줄 거냐인데 이걸 카메라로 맞춰. 그리고 여기다 카메라를 선택하면 여기 renderer 카메라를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이걸 우리 메인 카메라를 넣는 거야. 메인 카메라 여기 드래그해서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누른 다음에 선택해서 넣어도 되죠. 그러면 이게 아까 확대한 거 다시 이게 우리가 보는 view랑 딱 맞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이 캔버스 크기가 이 카메라랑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캔버스가 이제 renderer부터 카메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제 canvas scaler가 있어요. Canvas scaler. 이걸 이제 scale with screen size로 설정을 할게요. 이게 우리가 게임을 만들면 이 멀티 해상도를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멀티 해상도. 폰마다 해상도가 다 다른데 이거를 다 해상도마다 다 다르게 개발할 수 없잖아. 그래서 추천 옵션은 scale with screen size를 선택을 하고요. Reference resolution, 그러니까 참조 해상도는 1080, 1920 해상도로 개발할 것이기 때문에 똑같이 맞춰줘요. 1080. 그리고 1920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해야 고정 해상도로 UI를 고정해서 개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screen match mode가 이제 match with all height가 있고 expand가 있어요. Shrink는 잘 안 써요. 왜냐면 이 shrink를 쓰면은 캔버스 너비와 높이 모두 이제 참조 해상도, 이 reference 해상도를 넘거나 그러면 이제 잘리거든요. 그래서 이 shrink 옵션은 잘 안 쓰고요. Expand나 이제 match with all height를 쓰는데 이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 expand 같은 경우는 참조 해상도보다 작아지지 않게 해요. 다른 어떤 해상도의 폰에서 이제 게임이 실행돼도 이 비율을 지키면서 화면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림이 없다라는 거예요, expand가. 그리고 이제 match with all height는 expand랑 비슷한데, 그러니까 높이와 너비 둘 중 하나 기준으로 잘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완전하게 안 잘리려면 expand 옵션을 선택하는 게 맞고요. 근데 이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우리가 참조 해상도보다 비율이 다른 해상도의 폰으로 갔을 때 좀 대응해야 될 게 좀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뭐 letterbox를 활용하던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UI의 Canvas scale 옵션은 scale with screen size, reference resolution, 참조 해상도는 1080, 1920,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이 맞게끔 설정해 놓고 match mode는 expand로 설정하도록 할게요. 패널 이름을 뭘로 바꿀까? 이름을 인트로 패널로 만들게요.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지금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none, 아무것도 없고 컬러도 그냥 흰색으로 할게요. 이거 알파 값을 이후 좀 흰색으로 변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요 밑에 로고를 넣을게요. 이렇게 로고를 이렇게 sprite 이미지를 끌어다 캔버스 밑에 있는 요소에 끌어다 놓으면 이렇게 sprite renderer가 붙은 object가 생성이 됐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UI의 요소가 아니라 그냥 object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인트로 패널 같은 경우는 Rect Transform이라는 게 있죠. 이게 UI의 요소가 가질 수 있는, 그러니까 UI 캔버스 밑에 UI들은 다 Rect Transform을 가져야 돼요. 근데 로고는 제가 이 sprite 로고를 직접 끌어다 놓으면 캔버스 UI 요소가 아니라 캔버스 밑에 내가 sprite를 드래그해서 놨더라도 이게 UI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object가 되는 거지. Sprite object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2D object sprite를 만들 수가 있죠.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졌죠? 아직 아무것도 없지만 new sprite 만들어졌어요. 보면은 transform이라는 게 있죠. 똑같죠? Transform, transform. 이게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하고, 삭제하고. 제대로 여기 UI로서 이미지를 다루려면 UI 이미지를 누르고 만들어졌죠? 봐봐요. Rect Transform 만들어졌죠? 인트로 패널. 그쵸? 그 다음에 sprite를 선택해야죠. Sprite를 로고.
자, 좀 이렇게 안 보이죠? 여기선 카메라가 가려서 안 보이네. 이거를 여기 set native size 보이죠? 이걸 누르면은 실제 이 sprite 이미지의 사이즈로 변경이 돼요. 눌러볼게요. 변경됐죠? 자, 게임 변수 잘 보이네요. 그 이름을 다시 로고 이미지로 바꿔볼게요. 그쵸? 자, 차이 아시겠죠? UI 이미지로 만들면 이렇게 Rect transform이 생겨요. 이거 참고하시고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실행해 보려면 여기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되죠. 현재까지 만들어진 거. 저 스크립트 하나 없네. 실행하면 그냥 이게 실행된 화면이에요. 실행됐죠, 지금? 그냥 배치한 대로 나오겠죠? 우리가 원하는 건 로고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죠. Fade in, fade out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서서히 나타났다가 서서히 사라지는 효과. 이걸 줘볼게요. 어떻게 줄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애니메이션 view가 여기 있어요. 애니메이션 view가 있는데 만약 애니메이션 view가 여기 없다면, 그렇다면 윈도우에 있습니다. 윈도우 애니메이션에 animate 애니메이션 이렇게 있죠. 애니메이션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예를 들어 한번 닫아볼까요? Close tab 닫았어. 애니메이션 view가 없잖아. 당황하지 않고 여기서 애니메이션 누르면 나오죠. 이걸 어디다 붙일까? 어디다 붙일까? 여기다 붙이자. 됐죠? 자, 애니메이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원하는 건 로고 이미지를 애니메이션 줄 거죠. 그러면 이 로고를 선택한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누르고 여기 create를 누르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원하는 object를 누르고 로고, 여기선 UI 이미지죠. 선택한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view에 가서, 그죠? view에 가서 create를 누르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New animation을. 이름을 뭘로 할까요? 이름을 로고 애니로 할게요. 로고 애니, 로고 애니. 자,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asset 폴더에 보면은 로고 애니 애니메이션 만들어졌고 로고라고 하나 있어요. 이거 뭐지? 이걸 더블 클릭하면 애니메이터가 뜨는데 애니메이션을 다룰 수 있는 말 그대로 애니메이터예요. 이건 좀 이따 다시 설명을 하고요. 일단 애니메이션 만들었으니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겠죠. 로고 애니 만들어졌죠. 그래서 보면은 이걸 선택하고 애니메이션 클립을 만들었기 때문에 로고 inspect 창에 보면은 아까 없던 애니메이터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애니메이터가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로고라 애니메이터가 만들어졌는데 이게 자동으로 붙은 거예요. 그럼 이 로고 애니메이터에 들어가 보면 말 그대로 애니메이터는 애니메이션을 관리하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entry가 있고 이게 로고 애니가 있죠. Entry는 처음에 입장이겠죠. 입장하면 로고 애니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쵸? Any state는 어떤 상태에서든 이 애니메이션으로 가겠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make transition을 줘가지고 이렇게 make transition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일단 우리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일단 지울게요. 어떻게 지우지? 지우는 게 없나? 그냥 컨트롤 Z 누르면 되죠. 삭제됐죠? 네. 일단 <laughs> 이거 자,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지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fade in, fade out이죠. Fade in, fade out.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 그러면 선택한 상태에서 Add property를 눌러요. 지금 애니메이션 view예요. 누르면 이게 지금 뭘 조절할지가 나와요. Rect transform을 조절할 거냐, 이건 뭐 사이즈나 이런 거 조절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미지를 조절하는 게 맞겠죠. 이미지를 알파 값을 0으로 주면 안 보일 테고 알파 값을 255 full로 주면 다 보이겠죠. 그래서 이미지의 컬러를 눌러요. 컬러. 컬러 눌렀죠. 자, 이 프레임인데 프레임이죠. Second frame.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처음에 안 보여야겠죠. 처음에 안 보이니까 알파 값을 0으로 줘요. 안 보이죠 지금? 그리고 이게 1이 되면은 보이겠죠. 플레이 해볼까요? 플레이하면 깜빡깜빡 거리죠? Asset에서 로고 Any에 로고 Any를 클릭하면 loop time이 있거든요. Loop time을 끌게요. 그러고 실행해 볼게요. 자연스럽게 나타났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사라지는 거잖아. 나타났다가. 그쵸? 다시 로고를 누르고 애니메이션을 쉽게 주기 위해서 일단 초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second로 바꾸고 그러면 여기 또 프레임을 추가해요. 여기서 add key 우클릭 누르고 add key 누르면 키가 추가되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사라지면 되겠죠. 그 알파 값을 0으로 주면 돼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되죠? 한번 실행해 볼까요? 나타났다 사라지죠. 아주 쉽죠? 이렇게 애니메이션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또 이제 애니메이션 지금 만들었는데 다른 방법으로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컨트롤 Z 눌러서 다 지워볼게요. 아무것도 없죠? 플레이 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자, 애니메이션 만들겠습니다. Add property 아까 이미지의 컬러였죠? 그래서 똑같아요. 프레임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여기서 수치를 바꾸는 게 아니라 아까 1프레임 2초에 키를 또 추가했었죠? Add key 추가됐죠? 그러면 여기 녹화 버튼이 있어요. 녹화 버튼 있죠? 누를게요. 누르고 여기서 이렇게 조절할 게 아니라 이 로고 N 요거에서 여기 지금 이 컬러 있잖아요? 눌러요. 여기서 이렇게 해도 돼요. 녹화 상태죠? 똑같이 바뀌죠? 그리고 중간 내비 두고 여긴 사라지게 하고 누르고 사라지게 했어요. 그쵸? 녹화 중지 하면 애니메이션이 자동 입력된 거예요. 한번 실행해 볼게요. 직접 수치를 제어해서 애니메이션 만드는 방법이 있고 저처럼 이렇게 녹화를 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스크립트, 그러니까 코딩 한 번도 안 했죠? 다음 시간엔 코딩을 하겠습니다. 코딩 통해서 그러니까 인트로 씬을 제어해서 인트로 패널에 있는 로고를 제어해서 로고가 끝나는 시점에 다음 씬으로 이동하는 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왜냐면 인트로 씬은 인트로만 보여주고 게임 씬에서 게임 만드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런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본 거고요. 사실 인트로 로고 띄우는 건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드린 방법으로 그냥 유니티 설정에서 해도 돼요. 플레이어 세팅에서, 그쵸? 하지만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한번 여러분께 애니메이션 만드는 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사실 이렇게 만들면 커스터마이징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자, 이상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